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 금일은 어떻게 얘기해야 되죠? 지금 풀어서 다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제가 브레이크를, 그러니까 쉬는 시간이 좀 꼬여가지고 여러분들께 표를 보고 하나씩 말씀드리기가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이게 원래 이제 좀 멤버십 분들한테 이제 공개가 되는 건데 다 맞을지는 모르겠어요. 왜냐면은 처음에 리그를 시작을 하고 나면은 그 리그의 흐름을 따라가는데 시간이 걸립니다. 무조건 맞는 것도 아니고 근데 저희 일단은 저희 예상을 공개드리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맞을 때는 많이 맞는데 틀릴 때는 또 와장창 틀리는 게 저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인생도 그렇잖아요. 항상 잘 풀리는 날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. 그죠? 네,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 보여주기 위해서 다시 또 이렇게 0점을 맞추고 있는데 여러분 생각이 일치하신 것만 가시는 것을 하시고 당부 말씀드린 것은 특히 여러분들 그 유튜브를 보다 보면은 좀 양아치 같은 유튜브도 많습니다. 일단은 조심하셔야 될 것은 뭐 일단 보시다 보면 방송을 보시다 보면 얼마 정도 잘 맞는지 보시고, 그리고 얼만큼 자기가 맞았다 이렇게 공개하는 것도 중요하다 보시면 되고, 그리고 조합이 몇 개나 되는지도 잘 보시고, 조합 많이 주고 맞췄다 그러면은 또 맞는 조합만 보여줄 수 있으니까 그건 조심하시고요. 멤버십 가입은 여러분의 선택이고 제가 가지 마라 이거 하시는 거는 어쩔 수 없, 제가 관여할 바는 아니잖아요. 그죠? 이 선택은 본인들 하신 거기 때문에. 다만 멤버십 이용해서 여러분들께 뭐라죠, 말로써 여러분들 꼬셔가지고 한 유튜브들은 좀 조심하시길 바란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저 역시도 뭐 멤버십 운영을 해봤고 그 멤버십이 타격이 어느 정도 되는지도 알고는 있고 뭐 신고도 당했지만 저는 신고가 당해가지고 아마 멤버십이 안 될 수도 있어요. 그 여러분들에게 사기성으로 멤버십 운영한다고 신고가 들어가가지고. 근데 여러분 그 금액을 그 처음에는 여러분들을 돕기 위해서 한다 하면서 뭐 10,000원, 30,000원 이렇게 구입을 멤버십을 했다가 뭐 갑자기 뭐 그 멤버십 유튜브에서 뜯어가는 돈이 많아서 세금을 내기 싫다 그러면서 카카오톡 계정으로 초대를 하거나 그런 경우가 있는데, 그런 경우 여러분 잘 생각을 하시고 가시면 그게 왜 그렇게 되는지를 생각을 하셔야 되지 않나 싶어요. 저는 그게 조금 아이러니한데, 떳떳하게 사는 사람을 보면은 그 사람은 더 믿음이 가는데, 피할 것 다 피하고 살아가는 인생이라고 하시면은 그 사람들 믿을만 할까요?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, 일단은 여러분들께서 그거에 대해서 저한테 여러 물어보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카톡으로 어떻게 사이가 안 좋냐 이런 게, 그런 거는 제가 그런 유튜브는 잘 모르고요. 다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은 저는 그냥 제가 보이는 여러분들 보이는 모습 그대로 보인다는 거고, 떳떳하면은 면상을 까고 하겠죠. 예, 방송을. 그죠? 떳떳하지 못하니까 뭔가가 꺼림직하고 두려우니까 면상을 안 깔겠죠. 그러면 여러분들 그런 거는 여러분 스스로 잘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. 일단 얼굴을 까고 하시는 유튜버들은 저는 좀 개인적으로 인정을 합니다. 왜냐면은 아시겠지만 그만큼 사람이 떳떳하니까 하는 거 아닐까요? 좀 그래서 그런 분들은 좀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, 두 번째는 이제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. 전에부터 그 토니볼님 이제는 안 하신다고 하시는데, 토니볼님도 굉장히 그분은 멤버십을 하시는데 저는 단 한 번도 5,000원 이상 멤버십을 운영을 안 하시는 대단한 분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 조심하시라고 쓸데없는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. 조심하시라고, 또 현혹돼 가지고 돈 다 꼴지 말라고. 자, 보시면은 승패 예상 다 나와 있잖아요. 그죠? 이거 잘 보시고 여러분 잘 골라가시기 바랍니다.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또 조심하셔야 될 것은 리그당 지금 목, 금, 토 이제 시작을 했잖아요. 그죠? 목, 금, 토 했을 때 정배만 나오는 리그는 없습니다. 대부분 정배가 58%, 그리고 무승부가 그래도 뭐 22% 정도 되고 역배가 나오고 하니까 10번 경기 중에서 정배가 이미 7번 나왔다 그러면은 오늘부터는 오늘 다 역배를 그냥 잡으십시오. 그냥 조심하시고 그냥 잡아보시면 어떨까 싶어요. 510, 410 그런 거 배당을 외우시고 한번 가보시고 하고, 무배당이나 핸디 배당이 끝나는 숫자가 전에 말씀을 드렸죠. 시작이 같은 숫자, 당연히 뭐 보통 한국 배당 보면은 3, 385, 뭐 325, 365, 그 다음에 핸디 배당 뭐 360, 뭐 355, 뭐 370 이렇게 주는데, 그런 것도 잘 보시고 그냥 외워서 한번 가보시길 바랍니다. 저는 이거 해자별로 이때까지 나왔던 거 통계로 한 건데요. 지금 라치오나 베네치아는 제가 또 중복으로 드린 거고, 가와사키 요코마리는 또 이거 중복 어제 경기인데 들어가 있는 게 좀 그래요. 좀 주의 있게 안 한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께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잘 보시고 생각이 일치하시는 것만 잘 고르시고, 또 전부 다 무 골라 가지고 안 맞았네 이런 말씀 하시지 마시고, 승패 예상이 역배로 났다면은 그 팀은 안전하게 프렌으로 한번 가보시는 게 어떨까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여러분 참고 잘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만드시고요. 항상 가족들에서 위해 사는 인생, 그리고 다음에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인생. 자기 자신을 존중하지 않고 사랑하지 않는데 남을 존중한다, 사랑한다, 그건 다 거짓말입니다. 그죠? 자기 자신도 사랑할 줄, 아낄 줄 모르는데 어떻게 남을 아끼겠습니까? 하여튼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